중국의 꿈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로 최근 미국이 화웨이에 이어 중국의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인 에스엠아이씨에 대한 본격적인 제재에 돌입했기 때문인데요. 이는 앞서 십오일 화웨이에 대한 반도체 판매를 중단시킨 이후 후속 조치의 성격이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중국 반도체 업계 자체를 붕괴시키기 위한 미국의 강력한 조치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구체적으로 이십육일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최근 미국 상무부는 미국의 컴퓨터칩 제조회사들에게 서한을 보내 에스엠아이씨에게 특정 기술을 수출할 경우 별도의 면허를 취득해야 한다고 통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상무부는 미국 기업들이 중국의 에스엠아이씨에게 반도체를 수출할 때 군사적 목적으로 전용될 수 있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위험 요소가 존재한다고 지적했는데요. 결국 미국 기업들은 화웨이와 같이 에스엠아이씨에게 반도체 장비와 부품을 팔기 위해 당국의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파이낸셜 타임스 역시 최악의 경우 에스엠아이씨는 미국과 거래가 단절되기 때문에 중국의 반도체 생산에 심각한 차질을 빚을 수 있다고 분석했죠. 더욱이 이번 제재는 에스엠아이씨뿐만 아니라 에스엠아이씨의 최대 고객인 화웨이에게도 연쇄적인 피해를 주기 때문에 중국의 반도체 산업 전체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금까지 중국 정부는 반도체 자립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에스엠아이씨에게 십오 년간의 법인세 면제라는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제공하면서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반도체 자립이라는 꿈에는 한국과 대만을 무너뜨리기 위한 부가적인 목표도 존재했죠. 실제로 파운드리 업계 일 위는 대만의 티에스엠씨이며 이 위가 한국의 삼성전자였기 때문에 스스로 대국이라 생각하는 중국 입장에서 대만과 한국에게 밀리는 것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은 한국과 대만 기업의 고위 기술자들을 빼내려는 교활한 행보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는 한국과 대만 정부 입장에서 굉장히 속이 쓰리는 문제였습니다. 막대한 규모의 차이나머니와 공산당이 뒤를 봐주는 중국 기업의 행태는 시장주의와 민주주의 체제를 갖추고 있는 대만과 한국 기업 입장에서 쉽게 덤빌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스엠아이씨의 지분 중 상당 부분을 중국 당국이 갖고 있다는 점 역시 같은 시장에서 공정한 경쟁을 할 수 없게 만들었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바로 미국이 공정한 시장 경쟁을 파괴하는 중국의 기업들까지 손보기 시작하자 뒤를 봐주는 공산당의 일방적인 행보에 브레이크가 걸린 것입니다. 결국 에스엠아이씨 측은 미국에서 아직까지 공식적인 통보를 받은 것이 없다면서도 에스엠아이씨와 중국군은 아무런 관계가 없으며 우리는 군사적 용도를 위해 제품을 만들지 않는다고 반박했는데요. 그렇지만 미국 정부의 강경한 입장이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 반도체 제재만큼은 절대 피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대해 미국 기업들이 단체로 반발하고 나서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약 삼천오백 개의 미국 기업들이 함께 힘을 합쳐 뉴욕 국제무역법원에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무역대표부 대표와 관세 국경보호청을 상대로 소장을 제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 기업들에는 자동차 업체인 테슬라와 벤츠, 그리고 식품업체 돌과 같이 한국에서도 유명한 기업들이 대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죠. 또한 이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산 제품 관세 부과가 적법하지 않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는 미국의 대중 관세 폭탄에 따른 직간접적 피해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자국 기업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왜 중국을 압박하고 있는 것일까요? 미국이 중국 기업들을 압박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적 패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자국 기업들의 중국발 수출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이 큰 손해를 보고 있는 상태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정부가 대중 압박 계획을 고수하고 있는 이유는 기업과 정부 간 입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당장 수출이 막혀 성장률이 크게 감소하지만 정부 입장에서 고려해 볼 때 자국 기업들이 받는 단기적인 피해는 미래에 중국에 빼앗길 것에 비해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장단기 피해에 대한 기업과 정부 간 생각이 다른 것이죠. 이에 따라 트럼프 행정부도 중국의 제재에 자국 기업들이 받는 피해를 줄이고 중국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공급망을 미국으로 되돌리기 위해 자국 기업들에게 통큰 지원책을 내놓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이번 이십칠 일 미 연방의회가 반도체의 국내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무려 이십구조 원 규모의 보조금 투입 계획을 구상하고 있다고 알려진 것입니다. 관련 보도에 따르면 미 연방의회는 인텔 등 자국 반도체 업계의 개발 및 생산 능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거액을 지원하는 내용의 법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이 법안에는 반도체 공장과 연구시설 등에 연방정부가 한 건당 최대 삼조 원의 보조금을 줄 수 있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에 뒤진 차세대 반도체 미세화 기술 등을 만회하기 위한 연구개발에 오조 원 규모의 예산을 추가 배정할 것으로 전해졌죠. 게다가 이는 연방정부 차원의 지원 금액일 뿐이며 주 지방정부도 세금 우대 혜택 등으로 지원할 예정이기 때문에 반도체 업계를 점령하기 위한 미국의 자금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일각에서는 이러한 미국의 계획에 대해 시장주의 경제체제인 미국은 지금까지 특정 산업에 막대한 보조금을 투입하는 데 신중했다면서 공장 건설 등의 보조금을 직접 투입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분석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부의 보조금은 정당한 시장 체제를 위협하는 행위라 완벽한 자본주의 체제를 꿈꾸는 미국 입장에서 동의할 수 없는 정책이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미국의 자금력 못지않게 중국 역시 역대급 규모의 차이나머니를 쏟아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년 당시 중국은 국내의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국책기금을 만들어 작년까지 총 이십사조 원에 투자했으며 여기에 중국 지방정부의 관련 기금까지 포함하면 실제 투자액은 무려 팔십오조 원이 넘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중국은 이천삼십 년에 세계 반도체 생산시장 점유율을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높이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었죠. 하지만 미국의 강력한 반도체 제재에 중국의 목표가 위협받는 상황이 만들어졌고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 한국은 현재 미중 간 반도체 싸움을 긍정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까지 파운드리 업계는 대만에게 최첨단 주력 상품을 맡기고 한국에게는 보급형 제품을 맡겨왔습니다. 결국 국내에서조차 한국의 반도체는 반쪽짜리일 뿐이라는 비판이 지속적으로 나오곤 했죠. 하지만 올해 들어 한국은 파운드리 업계를 잇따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팔월 삼성전자가 아이비엠 제품을 수주하는가 하면 같은 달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 생산까지 맡게 된 것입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경우 웬만한 전문가들은 당연히 삼성이 아닌 대만 티에스엠씨가 관련 물량을 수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죠. 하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국이 이를 차지한 것입니다. 더욱이 작년 십이월에는 중국 바이두의 에이아이 칩까지 한국이 생산하기로 했으며 아직 삼성전자와 퀄컴이 공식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관련 업계에 따르면 퀄컴의 차세대 주력 모바일 에이피까지 한국이 수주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많은 반도체 전문가들은 삼십 년 넘게 파운드리 사업을 지속한 대만 티에스엠씨에 비해 사업 기간이 길지 않은 한국의 삼성전자가 올해 주요 제품 생산을 맡은 것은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한국이 세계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점차 차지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미국이 미래의 강력한 적이 될 수 있는 중국의 에스엠아이씨를 제재하기 시작했고 결국 한국 파운드리의 성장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중국의 반도체 붕괴는 한국의 대박 호재인 것이죠. 게다가 시장 일 위인 티에스엠씨의 생산 능력은 사실상 포화 상태에 달했습니다. 주문 물량이 몰려 내년 상반기까지 이미 모든 생산 라인이 가득 차 있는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새로운 주문을 받을 수 없는 것이 기정사실화된 상태인데요. 따라서 반도체 업계에서는 대만이 소화하지 못하는 주문까지 한국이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오 나노 이하 미세 공정이 가능한 곳은 전 세계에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두 곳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업계 상황이 모두 한국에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반도체 분야에서만큼은 미중 간 갈등이 한국의 호재로 다가오고 있는 한편 최근 외교와 안보 분야에서 이루어지는 미중 갈등은 한국의 큰 우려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이 한반도 패권을 위한 외교전을 본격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이십칠일부터 일박 이일간 마샬 빌링슬리 미 국무부 군비통제 대통령 특사가 한국을 방문해 관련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빌링슬리 특사는 중국의 중거리 핵전력 조약 참여를 요구하며 핵 군축을 압박하는 역할을 맡고 있는 인물로 중국이 굉장히 경계하는 인물 중 한 명이죠. 이에 따라 최근 중국 정부는 마샬 빌링슬리 특사가 한국을 방문하여 중국의 핵미사일 증강에 대한 대응을 논의한 것에 대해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이십팔일 중국 왕원빈 대변인의 성명에 따르면 중국은 시종일관 평화발전의 길을 걷고 있고 방어적인 국방정책을 시행하고 있다면서 중국은 그 어떤 국가에도 위협을 초래하지 않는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한국을 포함한 중국 주변 국가에서 선동하는 것을 멈추기를 바란다면서 미국이 부추기는 중국 위협론은 다른 국가와 중국의 관계를 이간질하고 자국의 동맹국 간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죠. 또한 무력 과시는 혼란을 초래하고 지역과 국제의 평화와 안정을 심각하게 훼손하며 세계 평화와 안보를 해치는 최대 위협이 된다고 지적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주장을 중국이 할 자격이 과연 있을까요? 지금까지 중국은 대만의 무력 압박을 시시때때로 해왔고 심지어 한국의 방공식별구역을 근 칠 년 동안 무려 사천 회 이상 침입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주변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군사적 능력을 키우는 것은 매우 당연한 수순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한국과 미국의 행보에 압박을 느낀 것인지 최근 중국이 한국의 왕이 외교부장을 파견하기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이십팔 일 외교가에 따르면 한중 외교당국이 왕이 외교부장의 방한 일정을 이르면 오는 시월을 기점으로 협의 중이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공교롭게도 시월 초에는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의 방한이 예정되어 있죠. 결국 빌링슬리 대통령 특사부터 시작하여 폼페이오 장관과 왕이 부장까지 연속으로 한국을 방문하게 되면 한 달 사이에 미국과 중국의 거물급 당국자들이 잇따라 한국을 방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한반도가 미중 경쟁의 각축장이 되는 것인데요. 더군다나 왕 부장의 경우 지난해 십이월 공식 방한 이후 일 년이 채 안 된 시점에서 다시 한국을 찾는 것이며 앞서 팔월 양제츠 중국 외교 담당 정치국원 역시 부산을 방문한 바 있기 때문에 이번 왕 부장의 방한은 현재 중국이 얼마나 급박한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게다가 현재 한중 당국은 올해 말로 예정된 한중일 정상회의와 시 주석의 방한 일정을 조율하고 있죠. 이에 따라 외교가에서는 미중 갈등이 최고조로 격화되는 가운데 중국 고위 인사들이 한국을 방문하는 것은 미국을 견제하고 한중 협력 관계를 재확인하려는 의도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해 문재인 대통령을 예방하기 위해 한국을 찾은 왕 부장은 현재 국제정세는 일방주의와 강권주의의 위협을 받고 있다며 미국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바 있습니다. 더욱이 현재 중국이 방한하는 시점도 분명한 의도가 있죠. 바로 미 대선을 한 달여 앞두고 미중 대립의 긴장이 완화될 여지가 전혀 보이지 않자 급하게 우군 확보전에 나선 것입니다. 결국 현재 한국의 몸값은 분명 올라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며 일 년도 안 된 시점에 중국이 다시 방한을 추진하는 건 역시 미국의 중국 고립 전략에 동참하지 말아달라고 한국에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과 중국 모두가 한국을 원하는 만큼 미중 사이에서 선택을 강요받는 한국의 상황 역시 점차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앞으로 현명하게 상황을 대처해 나가 경제와 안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기를 희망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카를로스 곤 회장의 탈주 방법이 서서히 공개되고 있습니다. 오일자 포브스 일본어판에서 곤 회장의 탈주 이야기는 어느 할리우드 영화보다 짜릿하고 긴장감이 넘친다. 빠삐용, 몬테크리스토 백작, 도망자들보다 더 유명한 영화가 될 것이기 때문에 할리우드는 무조건 영화화할 것이다 라고 언급할 정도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영화의 소재로 최고인 것이 탈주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드디어 그 탈주 방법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언론 보도를 바탕으로 곤 회장의 탈주를 시간별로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곤 회장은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하네다 공항에서 긴급 체포된 지 백팔 일 만에 드디어 보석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일본 검찰의 강압적이고 부당한 조치에 대해 강력 항의를 한 곤 회장은 수차례에 걸쳐서 일본에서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범죄 혐의에 대해 도저히 인정할 수가 없었으며 도리어 반인권적, 비인격적 대우를 받는 상황에서는 이미 유죄로 확정시키겠다는 불안감이 있었던 거죠. 보석 조건에는 프랑스, 브라질, 레바논 삼 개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곤 회장은 삼 개국 여권을 변호인에게 맡겨야 한다. 일절 해외로의 여행은 금한다. 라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 여권은 두 개였는데 갑자기 오월에 변호인이 모든 여권을 압수하는 것은 난민법 위반이 된다고 하면서 프랑스 여권 한 개는 자택에 보관하도록 보석 조건 변경을 합니다. 법원은 프랑스 여권 하나는 자택 내에 있는 투명 케이스에 넣고 그 열쇠는 변호인이 보관하도록 해줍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이제 서서히 뭔가 시작할 것 같지 않나요? 곤 회장은 본격적으로 일본 탈출을 실행하기 위해 수소문 끝에 미국 특수부대 그린 베레모 출신의 미국인을 접촉합니다. 아마 분명한 계약 조건이 있었을 겁니다. 이 미국인은 여러 방법을 찾던 중 구월경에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보안에 큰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민간 제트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곳에 있는 엑스레이 심사대를 무사 통과하는 것인데 대형 악기인 경우에는 아예 통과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옆으로 밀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왕래하는 사람이 없어서 긴장감도 없는 한산한 대합실이 탈출구였던 것입니다. 가능성을 확인한 후 곤 회장에게 연락을 하고 탈출을 준비하는데 문제는 닛산 자동차에서 고용한 경비업체에서 이십사 시간 미행과 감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곤 회장은 십이월 이십오일 변호사를 통해 이러한 미행 감시는 중대한 인권 침해라고 고소하겠다는 발표를 합니다. 이 경비업체를 고용한 닛산 자동차가 결국 십이월 이십구일 경비업체의 미행 감시를 일단 중지하기로 합니다. 이십구일 그날 곤 회장은 외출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찍힌 이후로 일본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곤 회장은 바로 두 명의 미 특수부대 출신 미국인을 만나게 되고 이미 준비해놓은 대형 검은색 상자에 몸을 숨깁니다. 그 검은색 상자는 테두리에 철판을 두른 전형적인 대형 악기 상자의 모습이었으며 코너에는 작은 숨구멍들이 이미 뚫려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미 수차례 검증한 대로 오사카 간사이 공항의 엑스레이 검사대를 무사히 통과하고 민간 제트 비행기를 타고 터키로 날아갑니다. 간사이 공항 운항 기록지에는 두 명의 미국인 이름만 기재되어 있었지만 상자 안에는 곤 회장이 누워 있었던 거죠. 곤 회장을 실은 비행기는 십이월 이십구일 다섯 시 삼십 분에 이스탄불 아타튀르크 공항에 착륙하게 되었으며 이미 준비되어 있던 터키 제트기 운항회사 엠엔지제트의 두 대의 제트기로 갈아탑니다. 이미 공항에는 네 명의 조종사와 두 명의 항공사 직원, 그리고 한 명의 항공회사 책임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중에 이미 터키 경찰에 의해 구속된 다섯 명의 협력자들은 돕지 않으면 가족을 다치게 하겠다는 협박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와주었다 라고 진술하고 있으며 이들은 비행기 운항 기록을 조작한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곤 회장을 태운 민간 제트기는 십이월 삼십일에 베이루트에 착륙하게 되고 프랑스 여권과 레바논 신분증을 당당히 내밀고 유유히 입국하게 됩니다. 일본은 곤 회장의 도피 과정을 열심히 추적하고 다닙니다. 관여되어 있는 모든 국가와 기관과 개인들을 불법 혐의로 추궁하면서 곤 회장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탈출 과정을 계속 언론에 보도하면서 불법으로 탈주한 범죄자로 밀고 있죠. 아무리 그래본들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과 범죄인 인도조약이 체결되어 있지 않은 레바논이 협조할 리가 없으니까요. 지금 프랑스와 레바논 국민들은 일본에 잘 도망쳐 나왔다, 큰일 날 뻔했다, 잘했다 라는 여론입니다. 일본은 갈수록 궁지에 몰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